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예년보다 따뜻한 겨울이라고 걱정했던 게 무색하게 요즘은 맹추위가 이어지며 겨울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어요. 모두 잘 지내고 계셨을까요? 자주 인사드리겠다고 해놓고 영상을 올린 지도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 혹시라도 기다려주신 분들이 계셨다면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동안 두 가지 큰 일이 있었습니다. 먼저 좋은 소식부터 전하자면 음, 지난 십 년간의 투병 생활을 마치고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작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산정특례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괜찮아야만 한다는 일종의 자기 최면으로 비교적 잘 버텨내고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지난 십 년 동안 수시로 절망과 무기력, 체력적 한계, 우울감, 그리고 언제 다시 찾아올지 모른다는 재발에 대한 두려움이 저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문자 한 통이 마치 암 환자라는 족쇄에서 벗어났다는 신호처럼 느껴졌고 그 해방감은 생각보다 훨씬 크고 깊었어요. 무엇보다 지난 시간 동안 제가 해온 모든 노력들이 결코 의미 없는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스스로를 조금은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제 눈에만 보이는 커다란 메달 하나를 받은 기분이랄까요? 매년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며 식단으로 몸을 관리했는데 최근 검사 결과를 보면 암은 물론 다른 성인병의 징후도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체지방량이 조금 많아 지금은 운동도 병행하고 있어요. 운동을 워낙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쉽지는 않지만 이제는 자기 관리를 더 이상 미룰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암은 방심하면 언제든 다시 뿌리 내릴 수 있고 자기 자신에 대한 관리가 결국 가족의 안위와도 깊게 연관되어 있으니 소홀할 수 없다고 느꼈어요. 다시는 수술도 항암 치료도 겪고 싶지 않아서 귀차니즘을 이겨내며 제 몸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 큰일은 영상 제목에서 짐작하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지난 팔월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기 전날 손을 잡고 다음 주에 올게요 하고 인사를 했는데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제 곁을 떠나셨습니다. 아빠는 지난 십 년 동안 치매를 앓고 계신 엄마를 대신해 제겐 엄마 같은 역할을 해주셨어요. 원래는 무뚝뚝한 전형적인 K 아빠였지만 엄마를 홀로 간병하시며 저와 전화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서로 보이지 않던 벽들이 조금씩 허물어졌던 것 같습니다. 남해와 용인이라는 거리 때문에 자주 뵐 수는 없었지만 가끔 딸네 집에 오시면 제 일상을 꼼꼼히 살피고 함께 고민해 주시던 분이었어요. 같이 식사하고 카페에서 몇 시간씩 수다를 떨던 시간들도 지금은 모두 소중한 기억이 되었습니다. 아빠가 요양병원에 입원하시기 전 몇 달 동안 그리고 입원 생활을 하시면서도 주로 케어했던 게 저였던지라 나름 지치기도 하고 힘든 점도 많았었는데요. 가족 간에 이런 일들이 생기면 쉽게 풀리지 않는 엉킨 실타래 같은 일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땐 가끔은 아빠가 미워질 때도 있었어요. 측은함과 미움, 연민, 안타까움, 여러 복잡한 감정들이 저를 휘감고 있었고요. 그런데 병원 측에서 위독하다는 연락을 받으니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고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어요. 그저 아빠 얼굴을 빨리 봐야겠다는 생각뿐. 남편과 중간에서 만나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퇴근길의 저녁 시간은 아빠의 마지막을 함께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주무시는 듯 누워 계신 아빠의 모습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어서 울며 몸을 쓸어보았지만 아빠는 끝내 눈을 뜨지 못하셨어요. 일주일에 한 번 먼 길을 다니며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었는데 돌아가시고 나서야 그 생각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못해드린 것들만 떠오르고 정말 최선을 다했는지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묻게 되더라고요.
조문을 받고 화장을 하고 납골당에 안치를 하는 그 모든 과정이 현실 같지 않아서였는지 매번 무너지게 슬프지는 않다고 생각했는데 음, 슬픔은 그렇게 쉽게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동안 많은 장례식장을 다녔고 슬픔을 목격해 왔다고 생각했지만 부모님과의 이별은 전혀 다른 종류의 아픔이었습니다. 과거의 추억이나 경험을 넘어 나를 있게 한 근원이 사라진 느낌이라고 할까요? 모든 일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 이후부터 아빠와 나눴던 카톡을 다시 보거나 아빠를 떠올리게 하는 단어 하나만 나와도 감정이 주체되지 않습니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럼에도 저는 지금을 살아가야 하기에 슬픔에만 머물지 않겠다고 매일 스스로에게 다짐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운동을 하고 나를 위한 건강한 식사를 하고 마당에 나가 주변을 둘러보고 썬룸에서 월동하는 식물들의 상태를 살피고 집에 드나드는 고양이들 밥을 챙기며 그저 평범한 일상을 다시 살아가려 애쓰고 있습니다. 병상에 계시면서도 제 완치를 누구보다 기뻐해 주셨던 아빠를 위해서라도요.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고 내리사랑이라는 말을 흔히 쓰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 표현에는 그저 조금의 용기만 필요하더라고요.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라고 한번 말씀드려보세요. 아이처럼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르고요. 사실 닭살 돋고 손발이 오그라드는 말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마음을 잘 전하는 표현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설령 부모님이 무뚝뚝하게 반응하시거나 너무 쑥스러워하셔도 사실 속으로는 엄청 기뻐하실 거라는 것 믿어 의심치 마시고요. 부모님이 언제까지나 기다려 주실 수는 없다는 사실, 그리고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후회가 생각보다 깊고 오래 남는다는 점을 부디 잊지 마세요. 조금만 용기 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이 공간을 빌어 아빠께 인사를 전하려 해요. 아빠, 안녕. 매서운 추위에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에는 조금 더 평온한 영상으로 빠른 시일 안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